베토벤은 독일 고전음악 작곡가로서 운명교향곡, 월광소나타 등 다양한 작품을 작곡했으며 클래식 음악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 영향력 있는 작곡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분의 핵심어록 일곱 가지를 살피겠습니다. 일. 음악이란 흙과도 같다. 그 안에서 영혼과 생명이 창조된다. 이. 가장 뛰어난 사람은 고뇌를 통하여 환희를 차지한다. 삼. 역사상 위대한 인간의 단 한 가지 공통점은 고된 환경에 처해 있더라도 끈기로 무장해 참고 견디는 것이다. 사. 사랑이란 사랑을 한 사람 자신에게 돌아온다. 비극적이게도 미움 역시 그러하다. 오. 이십 대, 그것은 일생의 모든 것이 결정되는 나이다. 절대 후회를 남기지 말아라. 육. 학문과 예술만이 인간을 신성에까지 끌어올려준다. 칠. 나는 운명이란 단어를 생각해 본 적이 없다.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운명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.